첫 판부터 이상한 새끼 만났네. 첫 판부터 이상한 새끼 만났다고. 쟤, 어, 바스. 상대 둔피 있어요. 겐지 있고. 둔피 부조화. 컷. 메이, 메이 부조화. 오케이. 나이스 컷. 메이, 아. 메- 상대, 상대도 조합 던졌는데? 상대도 조합 던졌어. 할만하다. 어, 왼쪽에 뭐 있는데? 야타 부조화. 아, 둔피 소리. 나이스. 저기, 야타 부조화. 겐지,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 메이, 메이 부조화. 컷. 아, 위도 어딨냐, 위도. 위도 위치 좀. 오케이. 어, 야, 왼쪽, 왼쪽 뒤에 겐지. 파라 나왔다. 왼쪽에 위도. 아이고. 위도 부조화. 오른쪽에 파라. 아, 거의 사판데. 아, 여기, 아, 메이스키.
바스 뺐는데? 겐지 했는데? 야, 리퍼, 리퍼 뒤에 리퍼 이게 이 층 우리, 우리, 우리 앞에, 우리 앞에. 우리 이 층에. 메이, 아니 메이래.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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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아, 못 잡았네. 저 힐 좀요. 야타 힐 좀. 오른쪽에 파라. 파라 부조화. 힐 주고 있어. 파라 오른쪽에 부조화 해놨어. 뒤에 봤어, 뒤에 바스. 아, 뭐야. 뒤에 리퍼, 뒤에 리퍼랑 바스. 울베, 울베. 뒤에 바스 있어요. 울베 쪽에 바스. 야, 이 구간 정말 <laughs> 경쟁전 하기 싫은 조합이다, 상대. 파라 떴는데, 오른쪽에. 어디야? 트레, 트레, 트레 역행 빠졌어. 거점, 거점, 거점. 위도 궁. 위도 컷. 나이스. 뭐야, 뭐야, 오는. 나이스. <laughs> 인터넷 뿌신데. 상대 조합이 쓰레기니까 이길만 하니까 하는 것 같지. <laughs> 닭살은 매도다. 거점? 바로 거점? 어, 아, 뭐야. 와, 뽀록 오졌다. 호그 나왔네. 나이스. 호그 부조화. 호그 개피, 호그 개피. 호그 컷. 정면에 뭐 있는데? 야차, 야차 부조화. 한조 부조화. 트레 있는 것 같은데. 어딘지 모르, 소리, 소리만 들렸어. 어, 아, 컷, 컷.
나 앞에 뭐, 정크 같은데 저거? 정크 부조화, 오른쪽에 없다. 정크님 뒤에. 아이, 어, 뭐야. <laughs> 같이 죽었어. 저, 둔피 온다. 둔피 부조화. 파라 왼쪽에. 톨비, 톨비 부조화. 톨비 컷. 트레 부조화. 트레 반피. 둔피 부조화. 둔피 부조화. 트레. 트레 컷. 어디, 어디 있는데? 일로. 안돼, 터졌음. 오른, 왼쪽에 톨비. 아, 보시고. 아깝다. 왼쪽에, 아니야, 빠졌어. 정면에 호그, 정면에 호그 조심. 왼쪽으로 갔나? 호그 부조화. 어, 어, 나이스. 아, 공 날라온다, 조심해. 어, 왼쪽에서 온다, 왼쪽, 왼쪽. 왼쪽에서 폭탄, 폭탄 반피, 폭탄 반피야, 폭탄 반피. 어디 갔냐, 폭탄? 폭탄 뒤에. 집- <laughs> 아, 내가 반피 만들어낸 겐지, 겐지 부조화. 어, 아. 왼쪽에 정크, 정크 더 조심해, 왼쪽. 어, 우리 끌렸어. 나이스. 나 살리. 나이스. 잠깐만, 나 죽겠는데, 이거. 우리 없니? 거점 좀 와봐, 얘들아. 다 죽었어? 남자? 아기, 우리 겐지 왜 잘렸지? 야, 이 위도, 위도 부조화. 겐지 부조, 어, 위도 저기, 왼쪽에. 아, 위도가 쪼고 있어서 못 가네. 위도 부조화. 아씨, 뒤에 한조. 아, 모여서 가.
겐, 우리 겐지 왜 지 혼자 가서 첫 잘리냐. 에? 아니, 우리, 우리 겐지 혼자 가서 죽어 있어서. 이제 가자, 한자, 가자. 아, 뭐야. 아, 트랙 핀데. 아, 씨. 둘은 안 되는데. 아, 호그 개핀데. 아, 한조 조심해. 우리 많이 잘렸, 트레 소리. 우리 이제 가야, 들어가야 되는데. 응. 야, 공 조심해. 아이고. 아, 겐지 잘랐는데. 아, 이거. 아, 제발. 아, 아니. 위도우 개프리하네. 그냥 원일하고 내가 윈스턴 할게요. 겐지 궁 한 번도 안 썼지? 응. 이거 위도우 저기가 안 되네. 그냥 거점 가자. 어, 나 끌렸다. 아, 씨, 저, 상대 힐러 없는데. 그래서 우리 성, 아, 떨어졌네. 우리 힐러 없다. 아, 거점, 거점, 거점. 거점 왜? 야, 루시우 있구나. 루시우 컷. 거점 먹었어요. 아, 씨발, 호그 있다. <laughs> 호그 왜, 밑- 호그야 왜 안에서 나와? 거점, 거점, 거점. 그래서, 그래서, 막았고.
무시고. 나이스. 나이스. <laughs> 복수했대. 어, 심해 나왔어요. 심해가 갑자기 이 안에서 나올 수도 있어. 우리, 우리 너무 나가 있는 거 아니야? 어, 깜짝이야. 오른쪽에 러쉬, 오른쪽으로 온다, 오른쪽으로. 어, 어, 와. 와, 안에 들어왔어, 안에 들어왔어, 호그. <laughs> 뭐? 케어하러 갈게. 거점. 빠졌어, 빠졌어. 왼쪽으로 빠졌어. 안매. 어, 호그 나왔어, 호그 나왔어. 호그 정면, 호그 정면. 오케이. 아, 컷, 컷, 컷. 야, 리퍼 나왔다, 왼쪽에. 리퍼 돌아요. 뒤에 리퍼. 여기 케어 좀. 나이스. 여기. 여기 오른쪽에 그 집에 들어갔어. 어, <laughs> 끝났는데? 왜, 왜, 왜 이거, 이거 띵띵띵 소리 안 나지 않았나? 솔큐가 최고요.